서류다가 파는 거지.
응.
왼쪽, <laughs> 오른쪽. 아, 이거 표현이 어렵네. 이렇게.
우리 그럼 대릉원에서 하는 거야?
어, 그치, 그치.
보니와 채니는 사진 찍으러 왔어요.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.
응! 나 배운 거 있다.
뭐야?
다리 라인은 관리해주죠. 전 골드미스니까요. 동그라미 그리기 10번. 빨리빨리. 훗, 훗.
<laughs>
눌렀어.
앞에 보고?
어떻게, 어떻게? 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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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크. 앞이, 앞이. 왼쪽, 왼쪽. 이크. 이크, 이크, 이크. 왼쪽부터 나 오른쪽. 이크, 이크, 이크. 연출까지.
당다당당당당당당당당.
마그네?
아, 찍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하지 마! 귀여워. 꼬리 펠러, 꼬리 펠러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만져도 되나?
응.
맞출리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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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아이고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너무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무아지경이야, 무아지경. 야, 너 빵꾸 나는 거 아니냐? 너무 귀여워. 기분이가 좋아요.
어머, 진짜 잘 뛴다.
이것도 몰라 그러네.
귀엽다.
갑자기 밥을 왜 먹는 거야? 아, 웃겨. 귀여워. 짠. 갑자기 밥을 왜 먹는 거야? <laughs> 열심히 놀아서 배고픈가 봐. 아, 웃겨.
뭐 하러 오셨죠?
자, 풋 마사지. 마사지. 풋, 냄새? 안 돼요.
임자 없는 분.
흑임자라도?
아, bitch.